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바른 깨달음의 성취와 온 세상의 정토 구현을 그 창건 이념으로 하고 있습니다. 주위에 구독권선 공유해 주신다면 부처님의 정법을 포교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금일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지행총중입니다. 알고 행함이 다 중요하다. 예, 자막을 좀 보십시오. 예, 어떤 사람은 아는 것이 중요하다. 어떤 사람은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들 말하는데 저는 알고 행함이 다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행총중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은 어제에 이어 백중에 대한 말씀을 더 드리겠습니다. 혹시 어제 것 안 들으신 분들은 들어오신 김에 오늘 것 다 듣고 반드시 어제 방송한 영상물을 꼭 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예, 첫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백중을 우란분절이라고도 하던데 우란분에 대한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예, 맞습니다. 백중을 우란분절이라고도 합니다. 우란분은 인도 범어 발음인데 한문 뜻은 구도현입니다. 예, 한자 좀 보십시오. 구도현. 예, 여기서 이 우란은 거꾸로 도, 매달릴 현, 도현입니다. 예, 그리고 우란분 했을 때 분은 구제할 구입니다. 예, 그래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거꾸로 매달려 있던 영가를 구제한다의 뜻이 우란분이요. 그날이 우란분절, 즉 백중입니다. 최초 발단은 목련존자의 어머니께서 흑암지옥에 거꾸로 매달려 고통받고 있었던 것에서 출발합니다. 부처님께서 천안으로 이를 보시고 목련존자에게 음력 7월 보름에 제를 잘 지내어 어머니를 구제하라고 지시하셨습니다. 부처님 말씀대로 목련존자가 제를 잘 지냈더니 정말 어머니가 흑암지옥의 고통에서 벗어나 도리천이라는 하늘나라에 태어났다고 경전에서는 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피치 못할 사정으로 백중기도는 붙여놓고 직접 절에 나가지 못할 경우는 어떻게 하죠?
예, 아마 그럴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만일 우리 대관음사 백중기도에 올렸다면 간단합니다. 입재를 포함하여 총 8번 제를 지내는 동안에 제때마다 자매 채널 BUD에서 직접 실시간 방송을 하기 때문에 그것을 보며 집에서 따라 하시면 됩니다. 한편 사정이 여의치 못해 혼자 기도를 해야 할 경우라면 절에서 제를 지내는 날에 금강경을 좀 많이 독송하시면 됩니다. 평소에 제가 3번 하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초제, 이제, 삼재 등 제를 지내는 날에는 아침에 3번, 저녁에 3번 해서 평소량의 배를 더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께서 염불하여 독송편에 올려주신 불설 왕생정토진언을 백중기도 기간에 외우고 싶은데 괜찮은지요? 예, 금강경 독송 듣기, 사경 등 금강경 수행이 백중기도로서는 제일 좋습니다만 진언의 종류로 더 기도를 보태고 싶다면 말씀하신 불설왕생 정토진언이 가장 좋습니다. 예, 제가 염불한 걸 틀어놓고 그냥 따라 하시면 됩니다. 예, 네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백중기도 등 천도제를 하면 살아있는 사람에게도 좋은 일이 일어나나요? 순전히 망자만을 위한 기도인가요? 예, 불교의 모든 기도는 기도자나 기도를 받는 대상 모두에게 다 좋습니다. 백중천도 기도 역시 그렇습니다. 백중 49제 등 천도 기도는 제를 지내는 제자가 7분의 6의 기도 공덕을 갖고 기도 대상의 영가는 7분의 1의 기도 공덕을 갖는다고 하였습니다. 지장경에서 하신 말씀인데 모든 신도님들이 깊이 생각해 볼 내용입니다. 예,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백중천도제 위패를 여러 절에 같이 올려도 되는지요? 예, 여러 절에 같이 올려도 됩니다. 여러 곳에서 여러 스님들이 같이 기도해주면 좋은 일입니다. 예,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천도에 대한 경전은 어떤 것이 있나요?
예, 위에서 말씀드린 지장경, 우란분경, 목련경, 삼세인과경, 부모은중경 등이 다 천도와 관련된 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제 자식이 원래 수능을 쳐야 하는데 자식을 위한 기도와 조상을 위한 백중천도 기도를 병행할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합니다. 예, 좋은 질문입니다. 여기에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살아있는 사람을 위한 기도, 돌아가신 분을 위한 기도를 같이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먼저 천수경 독송과 대다라니 7번이나 21번 하시고 관음정근 시간 나는 대로 하고 생축 발원문을 읽으십시오. 제가 생축 발원문이라 했습니다. 예를 들면 무슨 생 누구누구 고득점 성취를 발원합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예, 그 이외에도 또 다른 소원이 있다면 이런 유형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금강경을 들으면서 3번 읽고 망축 발원을 읽으십시오. 예를 들면 아버지 누구의 왕생극락을 발원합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두 가지 방법 중에 또 다른 하나는 천수경, 대다라니, 관음정근, 금강경까지 다 독송한 뒤에 생축, 망축 발원문을 함께 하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상 이틀에 걸쳐서 백중천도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인연되는 사찰에 꼭 백중천도기도 올리시길 바랍니다. 기도 공덕이 절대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공지사항 말씀드립니다. 예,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에서는 집에서 불교대학 과정을 마칠 수 있는 사이버 불교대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멤버십 제도에 가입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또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자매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BUD. 예, 이 BUD 내용 아주 좋습니다. 들어가셔서 법문 좀 많이 들으시길 바랍니다. 예, 그리고 또 K부다 부처님 세상이라는 영어 채널이 있고요. 또 K불타 부처님 마음이라는 중국 채널이 있습니다. 예, 좀 많이 들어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